자, 여러분, 이번에는 키보드 위에서 살아남는 게임을 할 겁니다. 구십팔 가지의 일 중에서 어, 랜덤으로 일이 생기는데 거기에서 살아남아야 된다. 와, 사람 개 많아. 오 초 후에 시작됩니다. 총 오십 명의 플레이어들이 있어. 야, music off. 뭐야? 어? 어, 뭐야? 아니, 다시 이십이 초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그거 오류겠지 그냥? 진짜 해킹 아니겠지? 야, 사십팔 명인데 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지금 이렇게 키보드 모양인 거야. 여기 위에서 살아남아야 돼. 나 지금 오 번에 있는데? 점프 옆 칸까지 너무 멀어서 못 갈 것 같아. 야, 못 가, 이거 못 가. 어, 저 키보드가 랍, 용암으로 변했는데 저 사람 안 죽네? 어, 나 왜 이래? 여기서 어떻게 벗어나? 뭔데? 아, 바로 뒤진 거야? 아, <laughs> 오케이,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. 야, 오십 명이 최대인데 오십 명 다 찼나봐. 이번엔 뭐지? 키보드가 아니라 딴 거 같은데? 이렇게 다 각자 재질들인가봐. 이번엔 키보드가 아니라. 근데 유리가 깨지면 어떡하는데? 아, 이렇게 해가지고 걸리는 거에서 하나 없어지나봐. 뭐가 없어졌지? 아, 뭐, 나 아파. 나 왜 자꾸 데미지 받냐고. 야, 이거 흔들리잖아. 저기 있으면 아, 저렇게 돌아가. <laughs> 지금 이거 너무 안전해. 용암. 지금은 회전. 어, 어, 어. 회전 하는데 하필이면 이게 걸렸어. 딱 이거를 살아남아주는 옆칸으로 가, 옆칸으로. 또 회전하는 블럭. 하필이면 자꾸 이게 걸리냐? 야, 나쁘지 않아. 그래도 이 중에서 제일 안전해. 저건 뭐야? 어, 어, 야, 눈으로 바뀌었어. 뭐야? 야, 여기 더 이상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고! 오케이. 야, 너무 잘해. 지금 여섯 명, 오십 명 중에 여섯 명 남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나죠? 야, 이제 답 없어. 여기서 죽으려면 죽어야 돼. 옆칸으로 가고 싶어도 못 가. 저거 어떻게 가? 안전하게? 삼 등까지만 가자. 이거 결국 한 명 남을까지 하는 건가? 나 피가 얼마 없어요. 갈색으로 바뀌었어. 야, 점프! 이 초록색이 닿을 때마다 아프거든? 어, 반으로 반박, 아! 아! 아니, 오 등 하기가 이렇게 힘들으면 못 해먹지. 아, 일 등이 이천구백 승 했는데 이 등이 칠백팔십 승밖에 안 했어. 넘사벽 뭐야? 이렇게 키보드 걸려라, 키보드. 야, 키보드다. 야, 그 키보드인데 키보드가 아니네? 정사각형 키보드인데? 느낌표. 마음에 들어, 느낌표. 피자가 보입니다. 일 초 뒤에. 그래서 운 안 좋으면 잣되는 거야? 아, 누구 피자 얻었어. 근데 이거 운빨이잖아요. 가만히 서 있어도 사는 사람이 있고 발, 발버둥 쳐도 죽는 사람이 있는데. 에, 지금 T 돌아가죠? B도 돌아가죠? 공으로 바뀐대. 아, 제발 내 거 바뀌지 마라. 아, 근데 바뀌면 좋은 거 아닌가? 저렇게 되는데? 내 거 걸릴 때쯤 됐어, 슬슬. 아니, 내 것만 겁나 얌전한데? 좋아. 이번에 일 등 간다. 어, 저 사람 바닥 안 보이게 됐어. 물음표 겁나 돌아. 야, 내 것만 하나도 안 걸린 거 실화냐? 나, 나, 아, 편하게 춤이나 춰야겠다. 왜 너 나한테 오냐? 야, 내 블럭에 넘어오기만 해봐. 밀어 죽일 테니까. 어, 피자다. 어, 피자 배달 감사합니다.
너네 거기 있으면 죽어. 얘들아? 아니, 잠수인가 애들이? 내 색깔 근데 노란색으로 변해서 좀 기분 나빠요. 야, 내려가. 점점 용암으로 내려가고 있어. 용암이 올라오는 건지 내가 내려가는 건지. 야, 그래도 피자는 먹고 죽을 수 있어. 아니, 답이 없잖아. 이렇게 내려가면 저 동그라미 있는 사람들이 더 오래 살아남지. 어, 야! 와, 개꿀! 이거 뭐야? <laughs> 내려가, 어, 살려주세요. 아, 사람들이 다 뒤져나가고 있습니다. 저 사람 왜 안 내려가요? 안 돼! <laughs> 운빨 존만 게임. 나 레벨 일에서 하나도 안 올랐어. 맨날 져가지고. 일 등 안 하면 그냥 무조건 안 이기는 건가? 나한테 까불면 그래비티 코일 삽니다. <laughs> 우리 같이 살아남아 보자. 초록아. 야, 초록이 어딨어? 이번 반 초록이랑 살아남습니다. 저기 초록이랑 같이 태어나게 해주세요. 아, 이거야. 키보드가 제일 재밌네 솔직히. 초록이 찾으러 간다. 초록이 찾아서 여행을 떠납시다. 초록이! 초록이! 야, 작아진대. 너 거기 끝에 있으면 작아지면 죽어. 개킹받게 춤추면 초록이가 나를 좋아해줄 수 있어. 야, 이거 올라간다. 무조건 올라가는 게 감옥에 갇혔는데요? 야, 꼼짝없이 돼지게 생겼네. 초록이 어디 갔어? 초록아, 우리 같이 갇혔구나. 초록아, 괜찮아. 형이 보호해줄게. 형이 너보다 쪼렙이긴 하지만. <laughs> 어, 야, 뭐야 이거. 초록아! 갑자기 이거 평생 이러고 있어야 돼 이제? 아, 야, 차라리 죽고 만다. 아니, 초록이를 잃었습니다. 야, 초록이 같이 살아났다. 야, 초록아. 야, 임마, 죽지 마. <laughs> 아, 이번에는 둘 다 살아남는다. 알겠지? 어, 키보드다. 초록이 저기 있어. 야, 단칸 근데 무조건 못 넘어가게 만들었어. 야, 초록이 블럭 반밖에 안 남았어. 어떡해. 야, 초록이 개 작아졌어. 불쌍해. 초록이 말했는데? 오, 이래. 근데 맨날 내 블럭에만 아무 일도 안 생기냐고요. 예? 안 생, 안 생기면 원래 좋아야 되는데. 내가 초록이를 구해주러 가자. 어때? 아, 이거 점프하는 거 있으면 초록이 구하러 갈 수 있는데. 어? 방금 뭐가 떨어졌는데 초록이구나. <laughs> 아니, 잘 가. 아홉 개가 사라진대, 키. 야, 사라졌다. 내 것만. 근데 아무 일도 진짜 관심도 안 주네. 막 한 번에 몇십 개씩 무슨 일 생겨도 내 것만 아무 일도 안 생기고. 야, 올라간다. 개꿀. 스페이스바 한번 만져보고 죽는 게 꿈이야. 야, 내 꿈, 내 꿈은 이렇게 짓밟히는구나. <laughs> 진짜 개빡치네. 자, 나 그래도 좀 높게 있어서 다른 사람들보단 오래 살아남을 거야. 야, 심지어 더 올려줘. 어, 드디어 돌아간다. 내가 지금 딱 봐도 유력한 일 등이죠, 여기서? 야, X 빨리 뒤져, 그냥.
X야 보여? 넌 뒤져. <laughs> 내가 마지막, 야 진짜 한 명 남았는데? 아 이거 근데 내가 한 명보다 먼저 죽겠다. 야 데이비드 빨리 뒤져. 뭐 내가 이긴 거야? 나 네 번 이겼다는데 뭔 개소리지. 한 번밖에 안 이겼는데? 제가 실력이 좋아서 원래 이런 거 사는 거 안 좋아하는데 여기서 코일 있는 사람 없잖아. 그러니까 나만 사면 나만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거지. 개꿀이잖아. 오십 명 중에 일 인자가 되는 거야. 그니까 개꿀. 야 핑크에 있자 핑크. <laughs> 점프 늦- 조금밖에 못해서 뒤졌죠? 이거 솔직히 감옥에만 안 갇히면 돼. 지금 코일 있으니까. 코일 있는데 감옥 갇히면 울고 싶을 것 같은데? 오, 야, 야, 안 돼. 어, 아, 제발. 흐아! 오, 올라왔어. 그래비티 코일 개사기. 지금 사람들이 다 여기 있어. 여기 무슨 일이 생기면 좋겠다. 아, 아, 어, 어, 아, 진짜, 아, 제발. 아, 아, 바나나 개 같은 거. 저 사람 꼼짝없이 다 뒤지게 생겼죠? 야, 넘어오지 마. 여기 우리 땅이야. 어, 거기밖에 못 가죠? 야, 저기가 개안전해. 저기 사- 어떤 사람 혼자 저러고 있어. 저기요. 와, 사람들 다 뒤졌어. 저기 있던 사람들. 야, 우리 옮겨야 돼. 야, 옮겨. 저 사람 게임 안 하네. 어, 눈부셔 죽겠네. 야, 이번 판 일 등 못하면 내가 진짜 게임 때려친다. 어? 이거 당연히 내가 일 등이지. 이거 누가 제일 위에 있어? 나잖아. 인정? 이 사람 근데 잠수인데 아직까지도 살아남았네. 야, 가라. 일 등! 나오미 빨리 뒤지세요. 야, 위너! 어, 구 승. 다섯 번 이겼다는데 갑자기 더? 아, 뭐. 그래비티 코일 있으니까 게임 너무 쉽고 이렇게 진행한다면 랭커에 금방은 아니지만 언젠간 들 수 있습니다. 초록이 보고 싶다. 잘 살고 있겠지? 역시 스프링 든 사람들이 끝에 무조건 남긴 하네. 게임이. 현실발 존만 게임. 야, 준비해. 마지막으로 점프해서 더 오래 살아야 돼. 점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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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아!